신명기 일 장 일 절은 원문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엘레 하 다바림 아세르 다바르 모세. 엘레 이는 하 다바림 말하다, 아세르 이것저것, 다바르 말, 모세, 모세죠. 이것은 말하고 말한 것이다. 누가? 모세가. 다시 말하면 이것은 모세가 거듭하여 말한 것이다. 반복하여 말한 것이다. 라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신명기예요. 이 신은 새신자가 아니에요. 거듭신이에요. 거듭신. 명자는 목숨 명, 기는 기록할 기. 거듭하여 기록한 명령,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될 명령이라고 말이죠. 그게 첫 단어에서 시작돼요. 모세가 거듭하여 한 말이다. 무엇을 거듭해서 말했냐? 바로 신명기 앞에 있는 민수기의 말씀을, 그 내용을 형식만 바꾸어서 거듭하여 반복하여 말한 것이다. 이 신명기에는 세 편의 설교가 반복해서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무엇이 민수기의 내용이냐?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압 평지까지 과거에도 모세 때도 신실하셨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신 그 땅에서도 여호수아도 함께도 신실하신 분이시다. 아멘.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다 보고 마친 출애굽 이 세대 너희들아, 너희는 불평하고 불신앙했던 출애굽 일 세대의 과거의 패역을 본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땅을 정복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똑바로 서라 있어. 그 말을 신명기에 와서 다시 거듭하여 반복하고 있다. 형식만 달리해서.
일 절 보십시오. 이는 모세가 거듭하고 거듭하여 한 말씀이라고 했죠. 어디에서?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이스라엘 전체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듭하여 말한 것이다. 그게 신명기. 이 절부터 오 절의 내용은 이 절 보십시오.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하루 길이었더라. 너희들이 출애굽해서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하고 출발해서 너희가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 들어가는 남쪽 입구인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 길은 열 하루 십일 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이다. 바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바로 그냥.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삼 절 마흔째 해인 열한째 달 그달 첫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근데 열 하루면 들어가는 십일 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그 가나안 땅을 너희가 지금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날에 지금 여기 서 있다는 거예요. 무려 사십 년하고 십일 개월이 걸렸단 말이죠, 지금. 야, 십일 일이면 들어가는 그 짧은 거리를 왜 사십 년 이상 우리가 지금 헤매냐 이거예요. 왜? 그 질문 드리는 거예요. 사 절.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그 땅의 왕들을 다 쳐 죽이시는 신실한 분이셨다. 우리가 뭐 철제 병기가 있어서 뭐 큰 강력한 군대가 있어서 전략이 있어서 이긴 게 아니잖아요. 그죠? 사십 년 동안 광야 뱅뱅 돌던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죠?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노예로 있던 사람들. 그런데 그 군대를, 나라가 조직되고 군대가 있는 그 군대를 다 쳐부셨다. 누가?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셨다는 거예요.
오 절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근데 지금 사십 년도 지나서 우리는 가나안 땅, 그 땅, 약속의 땅 남쪽 입구가 아니에요. 십일 만 들어가는 그 입구가 아닌 빙빙 사십 년 돌아서 지금 동쪽 입구 모압 광야에 지금 서 있다는 거예요. 왜 그래 되냐 질문하고 지금. 뭐 때문에? 십일 일이면 들어갈 걸 사십 년을 뱅뱅뱅뱅 돌아서 지금 동쪽 입구에 서 있냐는 거예요. 지금. 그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육 절부터 팔 절. 과거에 사십 년 광야를 돌아봐라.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다. 맞지요? 그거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구 절부터 십팔 절. 모세를 이를 위해서 세우셨고 또 모세는 우리에게 지도자를 세웠다. 조직을 세웠다. 그것을 위해서 맞죠? 그 기록하고 있네요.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열두 정탐꾼들, 너희들이 세웠던 그 지도자들이 어떤 짓을 했냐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어떤 짓을 했냐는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는 우와 정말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더라 했는데 그 뒤에 말이 뭐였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애굽에서 끌어내셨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악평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희들의 조상들, 너희들이 사십 년 광야에 죽어갔던 너희 부모들의 모습이었다 이 소리예요. 맞죠? 그러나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 너희보다 먼저 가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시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게 너희보다 살기를 앞서가시고 너희가 장막 칠 곳을 예비하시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너희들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셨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셨다. 너희 조상들이 반역했지만 너희 부모들은 끊임없이 주님을 반역하고 원망하고 악평하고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가셔서 그 길을 예비하시고 장막 칠 곳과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너희를 보호하신, 인도하신 신실하신 분이시다. 아멘. 아멘. 삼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 삼십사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셨다. 너희의 그 소리를 다 듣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너희 조상들은 다 광야에서 죽게 하셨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갈렙과 여호수아는 너희 출애굽 일 세대지만 너희 부모들 세대지만 그 땅에 들어가셔서 그 땅을 누릴 것을 약속하셨다. 누구에게는? 신실하게 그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그때 분별력이 없었던 아직 어린 아이였던 너희들은 출애굽 이 세대 너희 부모의 자녀들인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 돌아봐라. 불순종했던 너희 부모들 조상들은 다 죽었다. 사십 년 동안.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믿었던 순수한 순종했던 그 여호수아 갈렙은 너희와 함께 있고 너희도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사십 절부터 사십육 절에 너희 부모들에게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는데 너희 부모들은 경솔히 고집부렸다. 아이성 올라가지 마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그 가지 말라는 말씀에도 불순종하고 혈기 부리다가 경솔해서 죽임당했다.
왜 이야기를 합니까? 지금 우리는 그 약속을 따라 모압 광야에 지금 서 있다. 불순종한 너희 조상들, 부모들을 따르지 마라. 이 소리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과거 사십 년 광야를 교훈 삼아서 너희들은 믿는 자로 서라 이 소리 아닙니까? 그게 일 장이 사십 년 지난 역사의 과거를 돌아보고 너희들은 그런 전철을 밟지 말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서야 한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사람도 바뀝니다. 맨날 원망하고 싸우고 불평하는 사람 바라보면 자기도 어느새 원망하고 싸우고 불평하는 싸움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선한 일을 힘쓰고 선행과 사랑을 격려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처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어떤 사람은 그 지난 사십 년의 광야를 보면서 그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 부모의 모습을 보고 그 모습 그대로 따라서 가나안 땅 들어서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고 악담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사람도 있다. 맞지요? 우리는 무엇을 바라볼 것인가? 과거를 통하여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굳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모세가 거듭하여 하는 말, 하나님은 과거 사십 년 광야 생활 속에서도 신실하신 분이셨고 앞으로 들어갈 미래 약속의 땅에서도 신실하신 분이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과거의 조상들의 전철을 밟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 신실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라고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이 세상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할지를 알게 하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 십자가에 하신 그 예수님이 왜 물과 피를 쏟으셨는지를 기억하고 그 주님을 닮아 거룩의 길을 가시도록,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걸어가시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